설에 모이면 안 그러려고 해도 꼭 이상하게 정치 얘기가 밥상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 화제의 중심에는 지금 중앙 정치권과 우리 지역 정가에서 핫이슈로 떠오른 허위사실 공표, 정치인들의 거짓말 논란, 이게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야당 대표를 향해서 검찰과 여당의 공세가 계속되고 있는 데다가 이 문제로 전북에서도 여러 지자체장들이 재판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허위사실 공표죄, 바로 정치인들의 거짓말, 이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씨비에스 노컷뉴스 송승민 기자 자리했습니다. 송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설 연휴에 모이면은 진짜 안 하려고 하거든요.
네.
정치 얘기 진짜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은데 꼭 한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작년 한 해 유독 선거 사건 사고가 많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그 이유를 보면 대선 때 만들어진 조직들이 이제 지선이 가깝게 붙어 있으니까 조직들이 이어지며 지선까지 이어지면서 선거전이 굉장히 치열하게 돌아갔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 지역 정가에서 보면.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권 선거, 이제 관권 선거, 대리투표까지 선거법을 위반한 행위들이 아주 줄줄이 이어졌고, 어, 검찰에 따르면은 다른 시도에 비해서 전라북도가 선거 사범수가 유독 많았습니다. 또 여기가 민주당 텃밭인 만큼 당내 경선 과정에서 일어난 선거 범죄에도 많은 것이 큰 특징이었습니다.
음.
근데 오늘은 그 저희 민주주의 사회에서 꼭 고민해봐야 하는 거짓말, 정치인들의 거짓말, 허위사실 공표에 대해서 한번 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니다.
경선 과정에 범죄도 많고 금권, 관권 선거, 대리투표 뭐 이런 것도 많은데 굳이 허위사실 공표만 콕 찍어서 다루고자 하는 이유가 뭐예요?
네. 이게 이제 중앙정치 이슈도 있어서 그런데요. 최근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남욱 변호사가 김만배가 이재명 관련 대법원 판결 두 개 뒤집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조선일보 단독으로요.
네.
그래서 이 대법원 판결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재명 당대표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 이 사건이거든요.
음, 네네.
이심 항소심에서 벌금 삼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어.
그렇죠. 이게 근데 형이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경기도지사 자리가 무효화되는, 당선이 무효화되는 상황이었는데 선거법상 백만 원 이상 받으면 당선 무효니까요.
이재명 대표가 토론회에서 형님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고 하셨죠? 라는 질문에 그런 일 없습니다.
네.
라고 답을 해서 허위사실을 공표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재판 과정에서 이 대표가 친형을 입원시키려고 지시한 사정이 있다. 이게 드러났어요.
네, 이 사실이 드러나서 허위 사실이면 분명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대법원 전원합의체 이제 항소심 판결이 나고 상고를 했기 때문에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로 이제 재판으로 넘어갔는데 전원합의체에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음.
허위 사실을 공표했음에도 허위 사실 공표가 무죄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그 이유를 아주 간단히 설명드리면 판결문이 길긴 하지만 자유로운 토론과 성숙한 민주주의를 위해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하는데 그렇기 위해선 어, 법적 판단으로부터 자유로운 공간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토론회의 발언을 문제 삼아서 고소 고발이 난무하고 수사권이 개입하고 사법적 판단에 기댄다면 민주주의의 이념이 훼손된다 이런 뜻입니다.
잠깐만, 그러면 허위사실 공표죄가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좋아요.
네.
허위사실 발언에도 처벌하지 말자. 왜냐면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무슨 말이지? 네, 무슨 말이죠 이게?
그러니까 법적 판단이 아니라 이제 사후 검증, 언론이나 시민사회가 사후 검증을 통해서 허-, 허위 사실이 도태되도록 하는 것이 민주적이고 국민들이 토론과 후속 검증을 통해서 판단해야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형사처벌은 하지 말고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우리 성숙한 시민들이 뽑지 않을 거니까 그렇게 검증을 하자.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아름다운 민주주의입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전라북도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이 대법원 판결에 영향을 받을 전북 지자체장 몇 명이나 됩니까?
네, 이게 사실 오늘 방송의 키포인트인데 토론, <clears throat> 토론회에서 허위사실 공표로 수사를 받은 이는 총 네 명입니다.
여기 잘 들으셔야겠습니다.
그중에 우범기 전주시장과 최경식 남원시장이 이재명 대표의 판례로 불기소 처분됐습니다.
아, 우범기 전주시장이 이 내용으로 불기소 처분이 됐군요.
네, 맞습니다. 그 우범기 시장이 토론회에서 선거 브로커와 한 번 만난 뒤 다시 연락한 사실이 없다고 허위사실 공표한 혐의로 수사를 받았는데 검찰의 불송치 결정서를 보면 우 시장이 선거 브로커와 지속적으로 연락한 사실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여 차례 정도요.
어, 그건 인정된다.
네, 인정된다. 그래서 검찰은 일단 허위로 보인다고 판단을 했는데 이재명 대표의 대법원 판결을 근거로 불기소했습니다.
아, 자유로운 토론과 성숙한 민주주의를 이유로 혐의 없음 처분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제대로, 수혜 제대로 받았네요.
맞습니다.
네, 또 있습니까?
네, 최경식 남원시장 또한 중앙당 정치 활동을 이십 년 해왔다고 허위사실을 공표해 수사를 받았는데 최 시장 또한 불기소됐습니다. 네, 같은 이유입니다. 네.
역시 네, 표현의 자유.
네.
그런데 최경식 남원시장이 한 개는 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네, 허위 학력을 기재한 혐의는, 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잠깐만, 그거는 표현의 자유하고 상관이 없었나? 네. 나머지 두 명은 또 재판에 넘겨졌어요.
네, 서거석 전북교육감과 정헌율 익산시장인데 서거석 교육감은 동료 교수 폭행 의혹에 대해서 폭행하지 않았다고 허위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어, 근데 서 교육감 측은 폭행 사실은 부인하는 것은 물론 이재명 대표의 대법원 판례를 언급하며 허위사실 공표로 처벌할 수 없다, 해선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정헌율 시-, 익산시장입니다.
네, 정헌율 익산시장은 지금 검찰이 오백만 원 구형했고 선고 앞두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 도시공원 민간특례 사업에서 초과 수익을 환수하는 조항이 있다며 허위사실 공표한 혐의를 받는데 정 시장도 똑같습니다. 초과 수익 환수가 가능하다는 변론과 함께 어, 사실을 왜곡하지 않은 이상, 의도적으로 왜곡하지 않은 이상 허위사실 공표를 판단해서 안 된다는 판결이 있다며 역시나 이재명 대표의 대법원 판례를 언급했습니다.
아, 이 정 시장과 서거석 교육감, 이재명 대표의 판례가 본인을 살려주기를 간곡히 바라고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이 사건 권순일 전 대법관이 오십억 뇌물클럽, 대장동 오십억 뇌물클럽에 지목된 한 명인데 이재명 대표 무죄 판결의 캐스팅보트 역할을 했다는 이제 말이 나왔습니다. 보도도 많이 있었고요.
네.
그래서 재판을 거래한 것 아니냐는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전합 판결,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이 과연 우리의 토론회를 발전시킬지 아니면 정치인들의 거짓말을 부추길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변호사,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 판결이 우리 민주주의 사회 토론회를 어떻게 발전시킬지.
<laughs> 저는 기본적으로 그 대법원 판결, 사법부의 판단이 입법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근데 이런 식의 입법을 하게 되면 굉장히 민주주의가 오히려 문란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런 생각 안 해봤는데 사법부의 판단이 입법 행위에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영향을 주면 좋은데 영향을 안 줘. 그냥 이게 법인 걸로 다 가니까 문제예요.
음.
사실 허위사실 공표죄라는 죄가 명백히 있고 해석의 여지도 없는데 느닷없이 민주주의를 거론하면서 허위사실 공표죄가 필요 없는 것인 양 얘기를 하니까 그 부분은 아 저도 좀 판결도 보고 불기소 이유서도 좀 많이 봐야 되겠지만 적절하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이 나오면서 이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처벌은 사법부에서 결정을 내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끔 각 심들도 아마 다 따라갈 것으로 보여요.
근데 누구는 민주주의 표현의 자유 해서 살려주고 누구는 민주주의 표현의 자유 해당 없다고 하고 안 살려주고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토론회에서 허위사실 공표를 처벌하지 말자는 판결이지 그 보도자료나 또는 메일, 문서를 통해서 허위사실 공표하면 처벌을 받는 판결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게 뭔 차이냐고. <laughs> 그게 무슨 차이냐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토론회를 보고 이제 판단에 투표를 해야 할 유권자들이 더욱 지혜로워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네요. 민주당 텃밭에 있는 우리 유권자들이 조금 더 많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우리 지역 유권자들이 더 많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송 기자, 유권자들이 다음 선거에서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진행되고 있는 공직선거법 재판들 기사로 잘 전달해서 우리 유권자들의 알 권리를 충분하게 충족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씨비에스 노컷뉴스 송승민 기자 고생하셨습니다.